자, 이제는 이거 들고 계시면 이제 아이들 난리 납니다, 지금.
뭔가 사 먹고 싶다는 생각이 아예 안 들고, 자, 올키 비타젤리는 부모님들이 더 잘 아시죠?
<laughs> 올바로 키우자의 올키입니다, 여러분.
훨씬 그 CF 보셨죠?
올키 먹을 사람?
자요, 뭐, 나 이러면서 우주랑 그 귀엽게 생긴 여자에게 나오는 그 CF 보셨죠?
네.
비타 젤리고요. 지금 보시면 아이들한테 필요한 영양소들, 필수 영양소들이 가득가득 들어가 있는데 애기들이 먹기 편하게 어떻게 되어 있냐면
네, 자. 물론 뭐 몸에 안 좋은 거 패스트푸드 많이 먹잖아요, 요즘 아이들. 그래서 더 잘 챙겨주셔야 되는데 700만 포 이상 판매했습니다, 지금까지.
보세요. 보세요.
보이시죠?
젤리로 되어 있어. 올키, 올바르게 키우자 맞아요.
네.
그 사과 맛이에요.
저희는 사과 맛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방송 전에 먹어봤거든요.
저희 5개 먹었어요. <laughs> 자, 어른들은 한 3, 4개 드셔도 돼요. 왜냐면 이제 저희가 여기 들어가 있는 거는 어린아이 기준으로 해서 아연이 6mg 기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맛있죠.
진짜 맛있게 잘 만들었네요, 이거.
그래서 12개월 이상부터 드실 수 있고요. 뭐 3살, 2살 다 먹습니다, 아이들이.
700만 포 이상이 판매가 됐대요.
네.
그렇죠?
그리고
그리고 요즘 애기들 나오는 건강기능식품 젤리 중에 가장 핫한 제품이고, 그쵸?
맞아요. 가장 핫해요. 너무 맛있죠?
사과 맛인데 왜 엄마들은 이런 거 사면서 걱정하잖아요. 우리 애기는 입맛 까다로워서 안 먹으면 어떡해요?
그게 제일 걱정돼.
안 먹으면 어떡해? 아무리 좋은 거 많이 들어있다고 해서 안 먹으면 어떡해요? 근데 엄마가 아니라 애기들이 먼저 찾는 영양제로 되게 유명해요.
그럴 일이 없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아이들을 최대한 아이들이 안 먹게끔 하려고 되게 노력 많이 하신대요. 그래서 저희가 안에 영양 성분 보여드리면, 자, 뭐 비타민, 아연, 비타민 D, E, 그 다음에 비타민 B6까지 되어 있고 사과 맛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쭉 올리면 올라오죠. 이렇게 쭉 올라옵니다.
너무 맛있다. 근데 여러분, 여기 일본산 원료 하나도 안 들어가 있어요.
예.
하나도 안 들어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진짜 올바로 키우자예요. 맞아요. 1, 2, 3, 4님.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비타민 E, B6, 비타민 D, 그쵸? 유해산소로부터 세포 보호, 단백질, 그리고 아미노산, 칼슘 다 들어가 있어요.
끝.
다 들어가 있어요. 여름에 얼려 먹으면 맛있다면서요.
여름에는요, 냉동실에 넣어서 살짝 얼려 드시면 아이들도 약간 젤리 형태로 더 좋아하고요. 후기를 보면 아이들이 그냥 되게 많이 걱정했대요. 우리 아이가 영양제가 좀 필요한 것 같은데 안 먹으면 어떡하죠? 그럴 일이 없을 정도로 재구매가 굉장히 높고요. 아이들은 특히 12살까지 면역체계가 완전 성인 기준까지 완성된대요.
그러니까.
그래서 12살까지 어떻게 어떤 영양제를 먹느냐가 너무나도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거의 그게 평생의 면역체계를 좌우한대요. 그래서 막 2살, 그러니까 12개월 이상부터 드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12개월 이상부터 어머니들 엄청 잘 챙겨주시더라고요.
맞습니다.